이 사주는 미니미님의 사주인데 축월의 갑목이다 그러면 축월이 겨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경금이 들어왔을 때 나무를 밑둥을 쳐서 쪼개서 정화로서 이거를 딱 불을 지핀다 그러면 이거 벽갑인정이라고 합니다. 벽갑인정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올해 좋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각경충이 와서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그 축월의 갑목 같은 경우 경금이 들어왔을 때 이제 밑둥을 쳐서 장작을 써가지고 정화로서 그냥 불을 확 지펴가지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인성이 많지 않습니까? 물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계수, 자수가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무 하나에서 물이 많다면 이제 수다목부로 해서 물이 너무 많으면 나무가 어떻게 되면 양분이 너무 많으면 나무가 물에 떠다닌다고 하죠. 수다목부로 해서 떠다닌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 오히려 너무 인성을 주니까 죽어버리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자체가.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이제 만약에 자랄 때 너무 학원을 막 6군데 7군데 보내면 인성만 준다면 애가 죽어버려요. 그래서 그러지 말라고 이제 하는 거죠, 자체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축월이 뭐냐면 이렇게 축월의 갑목이니까 그 축월이랑 보면 이게 저거거든요. 충미가 천을귀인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천을귀인 쪽으로는 나쁘지 않다. 그래서 언제 오면 좋냐? 뭐가 오면 좋냐? 아마도 용신을 찾으라고 하면 원래 무토가 없는데 무토가 없으니까 뭘 쓰면 좋을까요? 정화를 써야 되나? 정화라도 써야 되나? 원래는 갑무경이 딱 오면 좋거든요. 갑무경이 오면 좋습니다. 근데 갑무경은 무토가 없으니까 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김키리님이 또 사주 일가견이 있어요. 네, 천일기인 만세력 어플이에요. 예. 아주 복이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공부하지 않아도 이렇게 다 귀문도 나오고 형도 나오고 이렇게 뭐 나오잖아요. 예. 다 나오지 않습니까? 방합도 나오고 충도 나오고 천을귀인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토가 다행히 하나가 있으니까 이 수를 잘 가둘 수가 있고, 우리 경자년이 어떻게 보면 갑목인 분들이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대운은 볼까? 대운이 뭘까요? 대운이 보죠. 대운이 병진 대운이시네. 아유, 좋으신 대운이 왔네요. 예. 지금 진짜 좋은 대운이 왔네요. 28세부터 38세까지 되게 좋은 운이 왔어요. 병진 대운이시네요. 병진 대운.
병진대운 해가 떴으니까 갑목이 아주 그냥 온도도 따뜻하고 하니까 아주 지금 대발할 수 있는 대운이거든요. 자체가 대운이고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자년도 제가 볼 때는 그 축월의 갑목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다만 물이 너무 많아서, 예. 물이 많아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물이 많아서 약간 거기서 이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식신을 써야겠네. 상관운을 잘 써야 되겠네. 그래서 정화를 용신 잡아야 되겠네, 자체가. 예. 정화를 정계충이 되나? 아, 정화를 저 토가 하여튼 인성이 많다 보니까 재성을 벌려면 상관을 많이 쓰셔야 되네. 인성이 재성을 파괴하니까, 예, 자체가. 아니다, 아니 파괴하는 게 아니라 그렇다 보죠. 예. 갑목이니까. 대운 나쁘지 않으시고요. 다음에 대운도 나쁘지 않아요. 정사 대운도 나쁘지 않아요. 식신상관운이 계속 오니까 대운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혹시 미니미님 통화 가능하신가요? 통화? 제 전화번호 031-952-5110 있어요. 관도 하나 있으시고, 예, 관도 하나 있으시고, 토가 오면 좋고, 예, 미토가 오면 좋으시겠다. 예, 미토가 오면 좋겠다. 나중에 미토도 오시고, 미토 오면 좋으시겠네. 미토가 와서 약간 수좀 좀 이렇게 잡아야겠네. 수좀 잡으면 나쁘지 않네. 잘 쓰시면 나쁘지 않아요. 예, 전화 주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행도 다 있으시고. 예. 하나, 둘, 셋. 밸런스만 잘 갖추시면 되네. 셋, 넷, 다섯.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전화번호가 외국이에요?
네. 네네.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은가요? 저는 괜찮습니다. 받는 저기 선생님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전화 드린 거거든요.
아, 돈 많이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괜찮으신가? 모르겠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중에 필요하시면 카톡 아이디를 알려드릴 테니까 카톡 아이디로 하시면 되고, 통화 부담돼가지고.
뭐 아주 길게 아,
아, 사주는 오행도 다 있으시고 대운도 지금 병진 대운인데 좋은 대운이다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괜찮습니다.
왜냐면 네, 햇빛도 해도 뜨고 온도도 따뜻해가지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고, 그 토도 있으시니까 축토에서 이제 잘 저장해서 물도 쓸 수가 있는, 다만 좀 물이 좀 많아서 그런 건데, 예.
감사합니다.
물만 잘,
물이 많아서 그런가 잘 막 돌아다니네요, 제가. 그죠?
예, 이렇게 떴잖아요. <laughs> 나무가 떴잖아. 떠가지고 이리저리 가는데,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진토가 왔어요.
네.
병진대운 토도 오고 화도 오고 내가 필요한 게 다 온 거예요, 자체 대운 자체로.
아,
그래서 너무 이제 괜찮은 대운이죠.
<laughs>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지금 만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정사 일주, 그리고 갑자 월주로 되어 있거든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 네.
이분도 화오행이긴 한데, 예, 예.
정사 일주라고요?
네네. 그리고 갑자월주.
네. 갑자 월주. 궁합이 어떠냐?
아니, 그쵸. 좀 제가 오래 보고 만나려고 하는데, 뭐, 그런 부분이 좀 맞는지, 오행적으로 궁금해서요.
오행적으로 정화 나쁘지 않죠.
네네.
예, 나 정화 나쁘지 않, 정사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강하신 분이고 추진력 있으시고 나쁘지 않아요. 예. 그리고 궁합이란 건 얘기, 재밌는 얘기 드릴게요. 남자 여자 맞는 사람 거의 없어요. 맞춰가는 거야.
<laughs>
<laughs> 맞춰가는 거고 요즘은 더 인스턴트야. 안 맞으면 헤어지면 돼요.
아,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한 7년쯤 만났는데 너무 잘 맞긴 한데,
네, 맞아요. 나쁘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본인도 사주 좋으시고 그분도 아마 사주 좋으신 것 같은데 강하니까 남자 강해야 돼요.
그런데, 예, 제가 조금 더 질문 드려도 될까요?
아, 예, 말씀하세요. 네.
네. 궁금한 게 제가 조금 환경적으로 변화가 좀 많은 그런 짧지만 예, 그런 인생이었는데 한 20, 30, 20대도 계속 돌아다녔었거든요. 제가 나라를 한 10개국 이상.
예.
예.
네.
근데 뭐 그게 나쁘진 않고 돌아다닐수록 좋기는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30대 남은 것과 그리고 40대도 계속 그런 게 따라다니는지 궁금해서요.
아, 돌아다니는 거? 그러니까 38세, 48세까지도 좋아서 돌아다닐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정착하게 되는 거 58세 되면 정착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58세 되면 그때 이제 미토가 딱 오면 그때 이제 딱 나무가 뿌리를 내릴 것 같아요.
네.
그때 확실하게.
어, 그때 그럼 정착하는 건가요? <laughs>
네, 지금은 자유로운 영혼이시네요. 그러면. <laughs> 네, 자유로운 영혼이시네요.
네, 네, 맞아요.
좋죠. 뭐 돌아다니시면서 그러니까 수다 못 보니까 확 돌아다니는 거죠. 이리로 저리로 갔다가 즐기시면 되는 거죠. 뭐. 사주 공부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막 이거 좀 너무 남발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 기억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며칠 전에 그 꿈 잠잘 때 약간 몸이 들불 떨린다고 했잖아요.
네.
<laughs> 혹시 기억 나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뭐 귀문도 있어가지고 조금 좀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게 좀 중간을 지켜야 되는 게 아닌가 해서 너무 심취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네네네.
네.
야, 이거요. 이 학문이요? 이 학문은 어떻게 보면 심취한다는 게 뭐냐면 이게 업보잖아요. 제가 말로 하는 게 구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업을 한다고 하면 구업을 하는 건데 이제 뭐냐면 이거 공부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구업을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지.
네네.
말을 하는 게.
음,
그게 남한테 피해를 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게 이제 만약에 이게 양쪽에 칼날을 친 거 내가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네네.
근데 사람들 대부분 이 공부하는 사람이 지옥을 간단 말이에요. 쓰는 방법을.
음,
네, 내가 먹고 살려고 지옥 가는 방법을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지. 이거 공부하는 건 이건 학문으로 굉장히 좋은 학문이에요. 이걸 하면 내가 이제 그 어떻게 되면 폭이 넓어져요. 내가 이제 공부하는데 내가 종교를 공부하든 뭘 공부하든 폭이 엄청나게 넓어지는데 문제는 이거를 그 능력을 받았을 때 이걸 내가 지옥 가는 거를 선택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laughs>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 사람들이 이거 다 지옥 가는 걸 선택해. 특히 남자들 만나면 남자들 같은 경우도 여자나 남자나 이걸 천국 가는 일로 선택하면 좋은데 다 지옥 가는 걸 선택한다. 그렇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좀 그렇다라는 거죠. 공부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공부하는 건 그다음에 이거를 진짜 공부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면 이제 그 물리가 터진다 그래요.
네.
확 터져가지고 이제 약간 달라져요. 삶이 달라져요, 자체가. 내가 목적이 생겨야 되니까 나를 알아야 되니까 나를 알려고 공부하는 거지 남을 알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나를 알려고 공부하는 거니까. 나중에 나랑 나랑 이제 분간도 사라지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 공부할 때 굉장히 무서웠어요. 왜냐면 미래를 보니까 어떤 사람을 사주를 봤는데 자녀를 봤는데 막 사주가 유영철 사주야.
<laughs> 네.
그러면 막 말할 수가 없어요. 사주가 살인자 사주, 유영철 사주야. 막 미치겠는 이런 말할 수가 없어서 괜히 배웠다 싶은 적도 있었어요. 자체가 보면서 아 이게 무서워서.
그런 거 말하면 안, 말하는 게 필요한가요? 아니면 그런 것들을 말해주는 게 저는 그런 건 오히려 좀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좋게만 해석을 해주려고 하는데
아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업이기, 그 사람의 업이기 때문에 그 자녀를 잘 키워야 되는데 그것도 업이에요.
어떻게 하는 건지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이게 보복을 당하는 거죠 자체가. 근데 아 이게 그렇구나 자체가 이게 참 그래서 내가 올바르게 서야 된다라는 거 자체가. 그래서 공부는 정말로 하시면 굉장히 사람들 만날 때도 좋고 나도 좋은데 문제는 이걸 활용하는 데 있어서 대부분 사람들이 지옥 가는 방법을 선택한다. 그래서 안타깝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항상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너무 욕심부리고 너무 오만해지거나 예 그러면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예, 뭐 저도 기독교여가지고 어느 정도로 이런 기운이나 이런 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조금 더 이제 이 생에서 좀 잘 살려고 조금 더 현명하고 지혜롭게 살려고 공부를 하는 건데 이제 조금 뭔가 이렇게 제가 약간 이런 걸 공부하면서 거만해지고 상대를 막 이렇게 파악하고 끌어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그걸 좀 이제 그게 좀 속으로 내면 갈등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공부해 본 결과 하느님하고 대화하는 법을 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느님이 대화를 해주는데 어떻게 대하냐면 주역도 그래.
오,
점을 쳐주는 게 냐면 딱 물어보면 응답을 나는 보여주는 거잖아요. 점을 쳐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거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면 대답을 해줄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아 이게 하느님의 응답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전에는 이거를 몰랐었던 거죠 자체가. 근데 좋은 뜻으로 품고 이게 생각을 하면서 응하면 답이 오는데 이걸 사적으로 나쁜 쪽으로 가면 이거는 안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올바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체가. 네. 올바르게 살면 돼요 자체가. 그래서 선업을 쌓으면 복을 받는다가 정답이더라 이거죠.
알겠습니다.
선업을 쌓으면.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제가 장사도 해보지만 깨끗하게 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속이려다 보니까 이게 내면적으로 뭐냐면 돈 많이 번 사람들이 되게 겉으로 보면 훌륭한 것 같지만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 속이는 방법이거든요. 속이는 방법이다.
음, 네.
예, 그래서 지금 당장 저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지만 나중에 그게 그걸로 인해서 저 집안이 몰락하게 되는 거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적당히만 있어야 되는데 너무 돈을 많이 너무 밝힌다 그러면 그 돈이 온 가족이 이제 흉이 돼서 돌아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고 나쁨은 없다라는 거죠 자체가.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직업은 네, 자유로운 영혼이시랍니다. 김캐리님. 네, 수가 많아요. 수가 많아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다목부라고 하기도 하고 아까 나무에 너무 물을 많이 주면 어떻게 된다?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한다. 적당하게, 뭐든지 적당히 된다. 그래서 자평학이라고 하죠. 이렇게 균열 잡아주고 억부용신 너무 강하면 억제해주고 너무 바닥에 있으면 띄워주고 하면서 이제 밸런스를 맞추는 건데 사주 팔자를 알면 자기가 밸런스를 자기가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제일 어려운 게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예, 제일 어려운 게. 예. 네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카톡이 제가 저거더라고. 북호TV 2019였더라고요. 예, 제가 옛날에 카톡 아이디를 알려드릴게요. 카톡 아이디가 이게 보면서 카톡 아이디를 보니까 아, 이거네요. 예, 제가 이거 처음 만들었을 때 옛날에 만들었던 거네. 북호 TV 2019. 예, 이거 소문자로 돼야 되나? 북호 TV 2019. 이게 제가 북호TV라고 해요. 북호. 제가 왜 북호냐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프란치스코를 줄여서 푸코예요. 푸코. 그래서 사주 명리 쪽으로 제가 뭐가 부족하냐면 호랑이 인자가 부족해서 목자가 부족해서 호랑이 인자 호랑이를 넣은 것이고 그다음에 제가 북쪽에 살고 있기 때문에 북쪽. 그래서 북호. 근데 원래 세례명이 프란치스코이기 때문에 줄여서 푸코. 딴 사람들은 푸코쌤 푸코쌤 하자. 푸코쌤. 그래서 북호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네, 수가 많아서 예, 맞습니다. 지금 우리 김캐리님은 공부 잘하시네요. 저를 잘 알려주시네요. 축토가 많아서 자축도 자축합? 하여튼 얼어버리는 거죠. 얼어버리는데 이제 물이 많다 보니까 나무가 이렇게 하면서 지금 역마 성향도 안 와가지고 외국에 계신가 봐요. 외국에 예, 계셔가지고 국제전환 하셨네요. 아유 참 영광입니다. 미니미니 아주 영광입니다. 예. 그래서 영광이시고 사주 나쁘지 않으시고 잘 밸런스 조절하면 되고 지금도 해가 떠서 병진대운에 아주 좋은 대운이 오셨고 다음 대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58세 되면 미토 왔을 때 천을귀인 왔을 때 드디어 이제 뿌리를 딱 내려가지고 미니미니 같은 경우는 물을 전부 다 재성을 딱 해가지고 아주 부자가 될 상입니다. 부자가 될 상입니다. 예, 제가 뭐 이렇게 관상 영화 보면 내가 왕이 될 상이요. 예, 제왕 되실 분이, 제왕 되실 분, 여자 제왕이 되실 분이죠. 그래서 여자 제왕이 되실 분이니까 남자가 많이 그 마음이 넓어야 되겠네. 마음이 넓어야겠네. 예, 마음이 넓어서 잘 받아줘야 되고 서포트를 빛을 주셔야겠네. 그래서 잘 맞으면 7년 동안 만나서 잘 맞으면 하면 되죠. <laughs> 뿌리가 지금도 나쁘지 않아. 돈은 어디까지가 이제 버는 건 문제지만 그 욕심을 낮추면 최고의 부자가 됩니다. 예, 최고의 부자가 됩니다. 마음을 낮추고 살아가면서 제가 오늘은 누구 방송이더라? 30대 자영업자를 봤는데 요즘에 최근에 나오신 프로인데 제가 딱 사주를 안 봐도 사주가 보이겠더라고. 그분이 이제 파스타집을 하는데 그 LH공사, 그래서 뭐 임대주택 15평짜리 사는데 돈 번 거 가지고 결식아동에다가 이제 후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량한 후원을 하시는데 제가 그거 보면서 부끄럽더라고요. 야, 저 사람은 식신생재 사자고 사주구나. 예. 식신생재 사주구나. 식신생재 사주구나. 아, 오늘 30대 자영업자 보시니까 파스타집 하시는 분인데 가족끼리 15평짜리 살면서 남을 도와준다는 마음, 그리고 마음을 부자같이 살고 손님이 많다고 하더라고. 왜냐면 복을 쌓으면 손님이 계속 와요. 복을. 그러니까 손님한테 잘해주면 손님이 계속 오고, 잘해주면 계속 오면 돈을 이렇게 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돈 버는 방법이 바보 같아야 된다. 내가 남는 게 아니라 그냥 퍼주는 방식을 하는 거고, 제가 이따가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외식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찍을 건데 갈 곳은 어디냐면 조개구이 무한리필인데 문산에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소고기랑 돼지고기 삼겹살도 있고 캠핑 분위기가 나면서 조개를 막 건져서 막 구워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하고 우리 아이들 둘하고 지금 배를 굶고 있습니다. 쫄쫄 굶고 있습니다. 예, 쫄쫄 굶고 있고, 그래서 가서 맛있게 먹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뭐 인성이 왕하면 결혼이 힘들다. 아, 인성이 왕하면 결혼이 힘들다. 관을 금생수 뭐 환이 뭐, 인성이 왕하면 근이 힘들다. 인성이 왕하면 재성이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laughs> 용어가 어려워요? 아, 용어 제가 제일 쉽게 처음 보시는 분 제일 쉽게 지금 미니미님은 공부하시는 거니까 자꾸 대운을 물어보셔가지고 대운이 나쁘지 않다. 예. 그리고 중요한 건 황금기를 잘 하셔야 된다. 황금기 지나고 나면 그 기회가 다시 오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정말로 자기가 기회가 왔을 때 그걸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인간이란 그 인간은 이게 평생 갈 줄 안단 말이에요. 제가 만약에 인기가 올라갔다 그러면 이 인기가 평생 가는 것 같고 내가 장사가 잘 된다 그러면 이 장사가 평생 가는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짧아요. 지금은 더 짧아요. 더 짧은 이유가 뭐냐면 과학기술 발달로 AI 발달로 인해서 사라져가는 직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옛날엔 기술로 먹고 살았다 하지만 지금 기술로 먹고 사는 시대가 아니라 지금 막 무차별적으로 기술이 없어지는 시대잖아요, 자체가. 그래서 지금 이 중심을 잡기 위해서 대운은 10년씩 바뀝니다. 대운은. 그래서 자기 중심을 가져야 되는데 중심 갖기 위해서는 이렇게 철학 공부를 해야 돼요. 요즘에 철학이 왜 대세가 됐냐면 스티븐 잡스가 그 인문학을 해서 돈을 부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인문학을 안 하면 회사가 다 무너져 버려요. 인문학을 안 하면. 왜냐면 사이언스는 굉장히 베끼기가 쉬운데 사이언스라는 거는 공부 같은 거는 굉장히 강의만 보면 베끼기가 쉬운데 철학 이런 그 안 보이는 세계, 그죠? 안 보이는 세계 이게 베낄 수가 없는 거예요. 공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분야는 자체가. 그래서 이 마음 공부, 영성 공부는 베낄 수가 없어요. 뭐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본인이 수련해서 깨달아야 되는 거니까 자체가. 그래서 그걸 얻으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달라진다고 하는 거죠, 자체가. 예, 10년씩 갑니다. 자, 쓸데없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 명리학 공부하시면 예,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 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런 유튜브로 인해서 이제 뭐랄까 이렇게 하느님 공부, 영성 공부를 많이 하고 사주도 영성이 없으면 이게 안 보여요. 그리고 열심히 하지도 못하고. 아니, 대운이 10년 좋고 나쁜 게 아니라 10년마다 대운이 사람이 바뀌어요. 대운이 바뀌는데 좋은 대운이 있고 나쁜 대운이 있어요. 대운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대운이 좋은 대운도 있고 나쁜 대운도 있는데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렇게 흘러가요, 자체가. 그래서 내가 좋은 계절이 오느냐 안 오느냐가 있죠. 그래서 예, 하는 거죠. 예. 아, 굿바이. 아, 이렇습니다. 자, 오늘 사주 보실 분 없으신가요? 누구 지금 늦게 오신 분 그래도 초코쿠키님 봐드릴게요. 말씀하시면 말씀해 보세요. 예. 너무 좋네요. 예.
아, 맛있겠습니다. 초코쿠키. 아, 맛있겠다. <laughs> 네, 초코쿠키님 당첨됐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예, 생년 월일시, 예, 월일시, 그 다음에 음력, 양력, 음양 구분해주고 남잔지 여잔지 말씀해주시면 좋고요. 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초보라고 하시니까 쉽게 풀어드릴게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올해도 미니미님 올해도 잘하면 대박 하시겠어요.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예. 자, 알겠습니다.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